자, 강영근 선수 오늘 고글을 쓰고 나왔는데 레지 잭슨 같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지, 자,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2-3인가요? 앞선인가요 지금 강영근 선수?
강영근 선수가 지금 앞선으로 나왔죠? 자, 외곽 수비로 나온 강영근 선수 계속해서 deny를 해주고 있죠. 자, 속공을 조심해야 합니다. 응통은. 자, 수비로 성공하는 체교. 자, 태교의 middle jumper 들어가지 않았지만 수비 성공하는 강영근 선수 들어오자마자 2득점을 보여줍니다.
세레머니까지. 네, 과연 웃음 전도사라는 타이틀이 확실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스틸에 성공하는 태교. 자, 빠른 속공. 자, 오픈이죠? 미들슛에 성공하지 못하지만 리바운드는 응통이 가져가면서, 자, 응통. 응통 속공 찬스. 자, 하지만 아쉽게 끌어내면서. 응통의 3점 아쉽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공을 가져옵니다. 태교가. 자, 현재 스코어 7대1. 자, 6점 차. 자, 태교의 석점. 자, 다시 한번 공을 끌어내는 태교. 자, 돌파를 보여주는 강영근 선수 파울을 얻어냅니다. 자이언츠 two shot.
자, 응통 8번 개인 파울 2개입니다. 자, 이구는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8대1로 달아나는 체육교육과. 자, 응통이 라인 크로스를 범하면서 다시 한번 체교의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자, 라인을 신경 써야 하죠. 자, 석점 찬스를 보는 체교. 자, 하지만 리바운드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골밑팀 마무리하지 못합니다.
네, 세 번의 시도 모두 실패로 돌아가고 held. 네, 이 쿼터 공격 시작을 응통이 했었기 때문에 held 상황에서는 체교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자, 응통 공격 찬스지만 아쉽게 턴오버를 범하면서 다시 한번 체교의 공격. 자, 체육교육과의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자, 선수를 대거 교체하는 체육교육과.
네, 항상 12인 로스터가 채워지는 두터운 선수층도 체교의 장점 중 하나죠.